Wow. Wow!
한국섭 수준에 봐봅시다. 시작하기 전에 상자 이렇게 까고 시작하자고. 오, 뭐야 저거 슉 날아가는 거. 오케이, 한 개 더! 쉬웠다. 에픽. 깐지 짝샷. 에이. 한 개 더! 팝 좋았다. 한 개 더! 뭐야 이거. 대풍 끼고 있구나. 뭐 안 뜨구만. 오케이, 두 개. 그 에픽 안 뜨네. 네오도 뭐야 이거 슉 날아가는, 가끔 슉 날아간다. 신기하다. 라스트! 에휴, 진짜. 나중에 돈 현질해갖고 상자깡이나 해야지. 이게 한국섭 수준 알아봅시다. 얼마나 한국섭이 대단한가. 그때 살짝 알아봤는데 좀 대단하긴 대단하던데 거의 다 수집을 했고 에임 수준이 그냥 밑으로 째기로 돼갖고 존나 오지게 잘 쏴요 그냥. 그래서 토치는 어느 정도의 수준일까 라는 걸 봅시다. Hi everyone. 좋았어. 친목 좋구만. 와, 잠깐만, 적응 안 돼, 적응 안 돼. 큰일 났다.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적응 안 되는데? 벌써 2m? 벌써 2m 이상한데? 아, 그런가? 네모난 거. 아, 진짜 W 두 번 누르게 돼. 아, 진짜. 아, 적응하자. Everyone? こんにちは? You Japanese? Hello?
제 말 들려요?
아, yes, yes.
제 말 들리냐고요?
아, yes. 들려, 들려, 들려. 근데 약간 very very 좀 작지만 제가 뭐냐 그쪽 음성을 좀 올릴게. 그럼 되잖아. 인정? 그쪽에 목소리를 못 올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애들 살렸어요.
어, yes. 아, 잠깐만. 아, 너무 적응 안 되는데? 아, 진짜 너무 어지럽다. 아, 미치겠다. 안 그래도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아, 근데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지금 윙맨 윙스키퍼 좀 오바인 것 같은데? 내 에임 있나?
Peacekeeper here.
어어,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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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새끼들. 오지게 잘 쏴. 아프구만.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Reloading.
시드 세서 먹자.
Shield recharge.
죽었어? 뭐야?
개피예요.
열심히 하구만.
살려주세요.
아, 잠깐만, 큰일 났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여기.
꺼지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이 새끼, 저 새끼 좀 이상한 애인데?
살려주세요.
아, 오케이. 살려드림. 기다려봐요. 저도 피 한번 빨게요. 저 겁나 멀리 있네. 그래, 괜찮았다. 에임 좀 나쁘지 않았는데?
제 템은 좀 놔두죠.
뭐라요? 뭐라 했어요?
제 템은 놔두라고요.
<laughs> 뭔 지랄이에요. 뒤지지 마시던가. 왜 이렇게 성질이야? 아니, 저 치가 존나 따해놓고 템먹지 말래. 저기 북한 있거든요?
닥치세요 좀, 씨발년아.
아, 진짜 말투 꺼라 죽어서. 응, 안 살려. 죽자마자 뭐냐, 쌍욕 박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었는데. 그럼 그냥 꺼지고 혼자 하세요. 팀게임인데 왜 이렇게 많아, 말이.
살려주세요. 죄송해요.
엄청 높이지 마시죠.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시작부터 미친놈 만나네, 진짜. 한국인 저런 애들 있으면 안 되는데.
토치님?
아, 예? 뭐야?
아, 님이 토치님.
저기, 그 본인 뭐 잘하는 척 하신 거 알긴 알겠는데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게 잘하십니까? 팀게임이야, 팀. 성질 죽이세요, 예? 오케이?
아니, 근데 자기 팀은 아이템 먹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자기 팀은 아이템 먹는 거 아니라고요?
예, 그건 매너가 아니잖아요.
그게 뭐가 매너 아니죠? 그게 그럼 아이템 먹었다고 욕 짓거리 존나 박아도 됩니까?
아니, 자기 팀 아이템을 왜 먹어요?
예? 뭐 자기 팀 왜 아이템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제가 게임 나간 것도 아니잖아요.
아니, beacon 바로 앞에 있었어요?
아니, 게임 나간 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그럼 아이템 먹지 말고 총기도 먹지 말고 탄도 먹지 말고 그냥 냅두고, 아, 그럼 난 혼자 다른 거 먹어야 돼?
아니, 나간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왜 내 팀을 먹냐고.
알아서 살아야 돼?
예?
<laughs> 아, 그쵸, 기분, 아, 그쵸, 기분 나쁜 거 알겠는데.
아니, 아까 사람 다 많이 죽였잖아요. 그럼 사람 아까 적팀 거 먹으면 되지 왜 내 걸 먹냐고.
근데 그러다고 쌍욕 박어?
그러니까 존나 매너 없잖아, 님이.
뭐가 매너 없는 거야? 네가 생각이 꼭 병신 같은 거지. 어?
지랄, 니가 병신이지.
아니, 뭐 쌍욕 받고 존나 지랄하네.
어?
진짜 죽지 말던가.
아니, 먹을 거 뭐 있다고, 씨발, 그런 데 들어가노?
아, 진짜 죽어놓고 말 오지게 많아버리죠?
닥쳐라, 씨발놈아.
꼽아버리죠? 존나 꼽죠?
저기, 씨발, 아유, 존나 저주받았다, 씨발, 새끼.
방구석 여포 새끼.
닥치세요.
현실에서 그러세요.
응, 예미.
네.
응, 예미 앵앵 마세요.
응, 차단 차단.
예.
수고연.
네, 자기소개하지 마세요. 예.
아, 이게 지금 쓴 거야. 미치겠네 진짜.
아니죠.
아, 이거 유튜브 각 나왔나? 아, 이거 왜 이러실까? 왜, 아, 모르겠다. 예신이 죄송하네요. 원래 호응하면 안 되는데.
Come on, get in the ring, compadres.
한번 어이가 없어갖고. 아, 뭔가 이거 말이 좀 안 맞다 해야 되나? 템은 달라 하면 되잖아요. 달라 하면. 먹었으면. 저 템 좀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럼 되는데 죽자마자 욕하고 템 먹었다고 쌍욕 건 좀 상도덕이 아니죠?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매너는 제가 없는 게 아니라 저 양반이 좀 없는 것 같아.
붙어라, 당신아. 혼자 존나 떨어지네.
<laughs> 아니, 여기 내가 자기장 아닌데 여기 자기 여기 있는데 또 존나 도가라네. 궁시렁궁시렁대고. 이제 이거 말 안 할게요. 제가 게임을 처음이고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저도 게임하다가 감정 격해졌네요. 이거 방송을 고르게 했어야 됐었는데 이거 다 받아주면 안 됐었는데 호응해주고. 아, 근데 진짜 심하다. 쟤 죽었네. 또 욕 오지게 하겠다. 욕 뭐라 하는지 들어봐야지. 저 먹으면 내가 살려야지. <laughs> 죽었다. 요. 전설 감옥이라고요? 방금 여기? 대우님 hi요? 지금 대우님이 신규 부를 텐데 이제 바로 나가네. 그 방갈로르님 한국인이에요? 아, 왜 저 혼자 다니냐고요? 한국인이시나 보네. You Korean? Hey, where are you from? China? He is race fucking humans. Understand? Wait, wait, wait. I'm going, I'm going. Sorry, man. Sorry, man. Sorry, man. Hi?
Hey, hey, hey! Kill him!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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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Wait, wait, wait. I'm moving fast. I'm moving fast. I'm moving fast. Okay, goodbye, man. Hey, sorry, man. Race fucking humans. Sorry, sorry. But I love you. Okay? Goodbye. Good luck. 아니, 이거 완전 이거 미치겠네, 한국서. 이거 첫 판마다 이러냐? 아, 진짜 이러다가 순간적으로 너무 우겨버렸네. 아, 우가 있으면 안 됐었는데. 아, 근데 영상은 나왔다. It's me?
I'm the jump master. I love this part.
어? 와, 신기하네? 뭐지? 한국서 원래 이건가? 각자 각계정투. 이게 각계정투 맞나? 공익이를 잘 모르겠네. 그죠, 그죠? 각자의 생활 살아서 보자.
What? Aim so Jesus. Wow. 문 닫아줘! 문 닫아! 어! 아싸. 우리 팀 짱. 우리 팀 짱짱맨. 잘 쏘네. Aim 좋은데? 와! 와! Why? 빠코스? 아니면 헥스? 빠코스에 한 표를 던져버립니다. 여기는 바로 한국 서버이기 때문에. 하지만 관전을 한다면 그가 빠코스가 아니라 핵이었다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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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체 뭐? 나 잠깐만, 나 프로게임 하는 건가? 지금? 약간 준프로 느낌 나는데 지금? 느낌 뭔가 준프로인데? 내가 에임 보고 감탄했는데 얘가 쟤한테 그냥 죽어버리네? 아, 큰일 났다 얘. 와, 잠깐만. 미친 새끼. 에임 개 좋아.
와, 존나 안 죽네, 저거. 몇 대를 쳐맞았는데.
기다려, 기다려. 저 있어, 저 있어, 저 있어. 저 믿어요, 저 믿어요, 저 믿어요?
아니, 난 믿어.
믿지마, 믿지마. 아, 좋았다. 안 믿는 거. 오케이.
아, 그럴 것 같았어.
수고하셨어요. 야, 보이잖아. 아, 방갈로브.
따라라.
어? 이 새끼 패시브 없으면 한 축구도 안 되는 게, 어? 이 새끼 어디서 그걸 열고 필요한 대로 기다려. 이 미친놈 찐따 새끼. Hi. 친구 있었네. 찐따 새끼 아니었구나. 바로 빼고 와버리네. 이 한국 서버의 클래스인가? 백업이 이렇게 빠르다고? 인성질 하다가 뒤져버렸구만.